루티야, 루티야, 내가 왔다, 루티야, 루티야.
어, 서넹아 왔어? 우리 어제 못한 축구 마저 하자.
아, 맞다. 어제 그 잔디만 깎다가 시간이 너무 늦어버려서 집에 그냥 갔었지? 음, 그래? 축구하자. 공 가지고 빨리 나와. 밖에서 먼저 기다릴게.
응, 알았어. 어, 어, 가자.
어,
얼른 나 콩 가져왔어.
어,
서넹 얼른 하자.
어, 어,
응? 서넹아 왜 그렇게 멈춰있어?
어.
빨리 놀자.
루티야, 큰일 났다.
왜 너 혹시 집에 가야 돼?
아니, 잔디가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자라있어? 우리 분명 어제.
열심히 깎았는데 왜 이렇게 많이 자란 거지? 그, 그것도 하루 사이에. 어, 루테야, 어쩌지? 오늘도 놀긴 글렀다. 아, 오늘은 내가 일찍 나왔으니까 내가 집 가서 기계 가지고 와서 그걸로 밀고 놀아도 시간이 안 부족하겠지?
어, 어, 그렇겠지.
어, 안 부족할 거야.
서넹아, 어, 서넹아, 근데 잔디 깎을 생각하니까, 으, 몸이 벌써 아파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
어. 아, 루티야, 그거 기분 탓이야. 기다려봐. 내가 집 가서 가져올게. 에, 아, 아.
어, 알았어.
에이, 빨리 가서 집 가서, 에이, 깎아버려야지. 이런 잔디들.
어, 서넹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어? 응? 왜, 왜?
뒤에 하얀 아저씨가 계시거든?
응?
하얀 아저씨? 어, 하얀 아저씨는 알바를 많이 하시니까 너가 집에 가지 않아도 기계를 가지고 계실지도 몰라.
음, 그렇겠네. 그럼 빨리 가서 물어보자.
응, 물어보자, 물어보자.
하얀 아저씨!
하얀 아저씨!
응? 어, 얘들아, 안녕? 웬일로 이렇게 반갑게 인사를 다 하니? 아! 아저씨 돈 없어요. 과자 살, 가- 과자 사줄 돈 없어. 어이구, 알바 시간이 늦겠네. 이만 가봐야겠다.
어, 어?
아, 아저씨, 잠깐만요.
어,
아니, 과자 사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고요.
응? 그래? 그럼 무슨 일이니?
어, 아저씨, 잔디 깎는 기계 있죠?
에? 잔디 깎는 기계?
네.
에이, 그런 거에 내가 들고 다닐 리가 있겠니?
아이, 아저씨, 엉터리 아저씨네.
뭐? 뭐라 했니? 어, 엉터리라니.
에이, 루티야, 엉터리라는 말은 심했다. 아저씨 힘내세요. 조금 모자란 아저씨.
조, 조금 뭐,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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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우리, 어, 어.
거 아저씨를 해맑게 부른 이유가 잔디 깎는 기계 달라 하려고 그렇게 부른 거야?
네, 그게 꼭 필요해요.
왜?
그- 그게 사실 저희 아빠가 잔디 있는 곳에 놀면 병 걸린다고 앞으로는 잔디 위에서 놀면 못 놀게 할 거라고 하셨거든요.
응? 병?
네, 쭈쭈가무시요.
음, 그 병이 위험하긴 하지.
그래서 잔디 깎는 기계 가지고 계시면 빌려달라 할랬는데 에휴, 없으시니 할 수 없겠네요. 아유, 집에 가야겠다. 루태야, 안녕.
서넹아, 잘 가.
아이, 잠깐 멈춰봐, 멈춰봐.
아, 아, 에?
아저씨가 잔디를 안 깎아도 놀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는데?
아, 뭔데요?
자, 여기 소독약이지롱. 이걸 잔디에 뿌리고 놀면 안전할 거야. 이걸 뿌리고 놀으렴. 그럼 아저씨는 간다.
어,
안녕.
에, 우와, 아, 감사합니다, 아저씨.
어, 감사합니다.
아저씨 진짜 좋으신 분 같아.
어, 그러게. 빨리 뿌리고 놀자.
응, 응.
야, 소독, 소독, 소독하게. 야. 끝, 끝났다. 루티야, 축구공 가지고 나와. 거기서 쉬지 말고 빨리빨리.
그래, 잠깐만.
응?
음.
랄랄랄랄라. 깨끗하구만, 마치 나의 얼굴처럼.
어, 서, 서, 서넹아, 축구공이 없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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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고?
어, 서넹아, 축구공이 없어.
어, 없다니 무슨 소리야.
어, 이, 이상하다. 어디 갔지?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어, 루티야. 어, 아쉽지만 다음에 놀지 뭐. 그냥 우리 사이다나 먹으면서 티비나 보자. 정말 아쉽다. 하.
음, 아니야, 서넹아. 우리 그러면 축구 말고 탁구하자, 탁구.
탁구?
응, 아빠가 홈쇼핑에서 사신 것 같은데, 그거 가지고 밖에서 놀자. 어때?
탁구? 너 탁구 잘 쳐?
응, 조금?
음, 탁구 치는 거 있으면 뭐 탁구 치자. 재밌겠다. 빨리 치자, 빨리.
그치, 그치.
응.
일로 와봐. 여기서 탁구대 내가 꺼내놨거든. 이렇게 설치하고, 넌 거기서, 난 여기 있을 거야.
오, 오, 와, 움직인다, 오.
어, 그치, 그치, 그치. 그, 나 공 바로 한다.
응.
서넹아, 너 할 줄 아는 거 맞지?
어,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간다.
응.
어, 공 잘못 던졌다. 간다. 저, 뭐야?
야!
야, 야.
야!
어, 아, 뭐야?
어?
너 미스래. 내가 이긴 거야, 그러면.
에, 근데 이거 이제 내가 거면 한다.
어, 너가 던져봐.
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삽, 삽 앞에다 던져야지, 삽 앞에다가.
야!
어, 됐다. 아, 어, 뭐야?
<laughs> 이겼, 일 대 일.
아니야, 나 안 놓쳤는데. 다시 간다. 야,
야!
야, 야.
야!
우와, 아이, 느려.
<laughs> 루태, 루태 못한대요. 이 대 일.
아이, 삼 점 내기로 해.
그래?
어, 자, 가자.
야!
으짜.
야!
어, 어, 너, 너 왔다 갔다 너무 잘해.
야! 야! 어, 어, 비 온다!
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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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비가 와도 이 경기는 멈출 수 없지?
그치? 비가 와도 멈출 수 없어.
나, 내 차례다. 나한테 줘.
어, 여기, 여기. 어, 어, 뭐야, 콩이 날라왔어.
괜찮아. 이 대 이다. 나 공 안 줬어.
이쪽으로 와봐. 이쪽에서 받아야 되나 봐.
비가 와도 이 경기는 멈출 수 없다.
어, 머리 빠질 것 같은데.
어, 어, 천둥이 쳐서 좀 무서운데. 어, 아, 간다.
어, 어, 빨리, 빨리 해.
야!
야, 야.
야! 내가 이길 것이다.
그래도 질 순 없지.
아!
야, 질 수 없어.
아! 야!
아짜!
아!
야,
야!
야!
<laughs> 어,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내가 이겼다. 빨리 집으로 피하자, 집으로.
아, 이거 더 하고 싶었는데 아쉽네. 근데 루태 너 못한다 했으면서.
그래, 난 못한다고 한 적 없어. 난 조금 잘한다고 그랬어.
어, 나 오늘 집에 못 가겠는 걸 무서워.
어, 괜- 괜찮아. 우리 집에 자고 가면 되지.
아, 으, 힘들다. 너무 오랜만에 몸을 풀었나 봐.
그러게, 나도 엄청 힘들다. 어, 우리 잔디도 다 치우고. 그래도 탁구도 재밌게 한 것 같아.
루티야, 나는 이제 비 그치면 집 가서 씻고 잘래. 오늘 힘들게 놀아서 오늘 완전 꿀잠 잘 것 같은걸? 티비나 보고 있을래.
그래, 그래. 저기는 비 와서 치우기 애매하니까 내일 치우자.
그래, 그래. 우리 같이 티비나 보자.
티비나 보고 있자.
음.
가자.
가자, 오예. 영화 본다. 랄랄라. 루태야, 여기가 영화관인가 봐.
그런가 봐. 우와, 신기하다. 나 영화관 오는 거 진짜 처음이야.
나도 처음이야. 오, 영화관은 역시 좀 어두운걸?
그러게, 그러게.
음, 표부터 사야 하나?